안녕하세요. 인천 개인택시 조합 지정업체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 일 일요일입니다. 전국 구 대 도시 개인택시 넘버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일억 천오백만 원, 전주 대비 오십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부산 일억 원, 대구 육천팔백만 원, 전주 대비 백만 원이 하락했습니다. 인천 일억 이천삼백만 원, 광주 일억 사천오백만 원, 대전 일억 이천팔백만 원, 울산 일억 원, 전주 대비 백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세종 이억 이천만 원, 제주 이억 사백만 원, 전주 대비 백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서울이 전주 대비 오십만 원이 상승해서 일억 천오백만 원이 됐는데요. 이곳 역시 휴가철로 접어들면서 매도 물량이 적고 매수자들이 꾸준히 몰리기 때문에 소폭 상승했습니다. 대구 같은 경우는 백만 원이 하락해서 육천팔백만 원으로 주춤해졌는데요. 대구 역시 살려는 분들이 채산성 관계로 휴가가 끝난 후에 구입 의사를 밝혀가지고 소폭 상승했습니다. 울산 같은 경우에는 구천구백만 원에서 모처럼 만에 백만 원이 상승해서 일억을 채웠는데요. 울산 같은 경우에도 매수자들이 꾸준히 늘고 구매자들이 대기하는 상태였기 때문에 소폭 상승했습니다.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백만 원이 상승했는데요. 제주 개인택시 조합에 매수 등록한 분이 사십에서 오십 명이 꾸준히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금액대는 지속적으로 유지될 것 같습니다. 이 시세는 여름 휴가가 끝나는 팔월 십오일 이후까지 큰 틀의 변함없이 유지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